몬스텍스의 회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! 어? 아, 나 일단 탐색 먼저 할게. 신땡 음 떡볶이요 네. 그러면? 맨날. 혹시, 그 어묵튀김 맞나요? 어묵튀김? 네. 어묵튀김 없어요. 아, 그러면 괜찮아. 딱 국만두. 여기 많아요. 먹어. 아, 있구나. 음. 넌, 어디서 왔어요? 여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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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먹자. 진짜. 그럼 음. 어, V를 얘기해도 괜찮고. 부위요 약간 누구의 부위지? <laughs> 어 멤버마다 할 얘기. 조금 정신 없었는데 그때로 좀 돌아보고 싶습니다. 어. 난 그래서 더값졌습니다어아 진짜. 어? ㅋ ㅋ ㅋ 설레게 할줄 알아 자 이제 <laughs> 기헌이 형은 전, 없으면 전화도 와요 올라가는 그 각도나 모양 같은 데에 네. 네. 아, 네. 눈꼬리에서 나오는 분위기가 있어요 어 음. 아, 있어요 있어요 네. 한국 와요 할게 없어서 시켜 먹어 아이스크림 시켜 먹어요 30만까지까지 네. 네. 그리고 와서 돌인 아. 치러 가요 전우 형 설레게 해 무대 시작하기 전에 인상 쓰는 그 분위기 오나 그거 뭔줄 알아 사진 찍거나할때살짝 건방지는 그 정확히 표현할 수있어 눈썹이 약간 이렇게됐나 이거거든요. 풀게 그 무대에서 나온 거 그거 그거 그 일단 짐승 돌이라는 타입이 되게 어필 어렵아아다 그리고 감사 정말 그 색깔 좀 생긴다고 딱겠다 우리 그러면 아니요. 아, 우리 몬베베도 몬스타엑스의 스타로드 보고 함께 힐링했으면 좋겠고요. 올해도 열심히 활동하는 몬스타엑스가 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